전국이 중국과 몽골발 황사 영향권에 들면서 전북 지역에 황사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황사는 삼십 일까지 이어질 전망이어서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전북에서는 시군 접종센터에서 십구만 구천여 명이 백신을 맞게 됩니다.
김제시 의원 보궐선거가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선거운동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제시 나선거구 선거에 나선 후보 네 명의 경력을 살펴봤습니다.
생후 칠 개월 된 딸을 상습적으로 폭행해 뇌사 상태에 이르게 한 외국인 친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살인 미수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구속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각 시군별로 예방접종센터를 설치하고 안전한 백신 접종을 위한 막바지 준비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진철 기자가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가 마련된 정읍체육관입니다. 며칠 앞으로 다가온 예방접종 실시를 대비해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번 접종에 사용될 화이자 백신을 보관할 초저온 냉동고부터 백신 접종 후 이상 증상을 지켜보는 장소까지 마련됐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도내 예방접종센터에서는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등을 포함해 전북 지역 십구만 구천여 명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이뤄질 예방접종은 삼십일 일 전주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정읍과 남원, 군산에서는 사월 일일부터 시작되고 그 외 지역에서도 순차적으로 접종센터를 마련하고 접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접종을 앞두고 각 지자체별로 접종 대상자 확인 작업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접종 대상자 십칠만 천여 명 가운데 팔십칠 퍼센트가량이 접종 여부에 대한 응답을 마쳤습니다. 이 가운데 십이만 구천여 명이 백신을 맞겠다고 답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이 시작됩니다. 심리 상태도 중요하니까요. 불안해하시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접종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노인병원 등을 대상으로 일 분기에 진행된 백신 접종의 경우 접종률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 전북도 보건당국은 이 분기까지 전 도민을 대상으로 집단 면역률 칠십 퍼센트를 목표로 접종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미나리 공동작업장과 제약업체 등과 관련한 소규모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지난 이십삼 일 전주시 한 미나리꽝에서 공동작업한 다섯 명 등 총 일곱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완주군 제약업체와 관련해 전주 시내 목욕탕 이용자와 자가격리자 등 다섯 명이 추가 감염됐습니다. 이로써 제약업체와 관련한 감염자는 모두 서른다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업소에 대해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전북도 방역본부는 전주시가 긴급 멈춘 기간이었던 지난 이십 일에서 이십팔 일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위반한 열한 곳을 적발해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곳은 유흥주점과 피씨방, 실내 체육시설, 식당 등으로 마스크 미착용과 출입자 명부 미비치, 오 인 이상 집합 등의 방역수칙을 위반했습니다. 시는 조만간 일 차 백오십만 원, 이 차 삼백만 원 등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전국이 중국과 몽골발의 황사 영향권에 들어가면서 전북 지역도 황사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이십구 일 전북 열 곳에 황사 경보를 발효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역은 전주와 정읍, 남원과 순창, 임실과 익산 등인데요. 황사 경보는 황사로 시간당 미세먼지 농도가 팔백 마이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를 넘는 상태가 두 시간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측될 때 내려지며 외출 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김제시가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한 사업들을 추진합니다. 김제시는 공공근로인건비와 신중년 일자리, 소상공인 경영 지원 등을 위한 추가 경정 예산안 구천육백십일억 원이 시의회의 심의를 거쳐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오염원을 줄이기 위한 용지면 양돈 밀집단지 축사 매입과 신풍지구 도시재생 사업 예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제시 의원 보궐선거가 열흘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선거운동이 한창입니다.
김제시 나선거구 선거에 나선 후보는 모두 네 명인데요. 지역민을 위해 일하겠다고 나선 이들의 면면을 살펴봤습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무소속 후보들의 사자 구도로 짜여진 김제시 나선거구. 전 김제시 의장의 사퇴로 용지와 백구, 금구면, 검산동 유권자 이만 천여 명은 시의원을 다시 뽑아야 합니다. 민주당 경선에서 승리한 김승일 후보는 당내에서 부대변인을 맡고 있습니다. 군복무는 마치지 않았고 전과는 없습니다. 재산 신고액은 오백사십여만 원입니다. 김제시 의원을 지냈던 무소속 김성배 후보. 군복무를 마쳤고 전과 기록은 한 건이 있습니다. 일억 사천여만 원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무소속 문병선 후보는 전 김제시장 주민소환추진위원회 공동대표를 역임했습니다. 군복무를 마쳤고 전과 기록은 한 건이 있습니다. 재산 신고액은 삼억 칠천여만 원입니다. 민주당에서 김제시 자치분권 추진위원장을 맡았던 최훈 후보는 무소속으로 나옵니다. 군 복무를 마쳤고 전과 기록은 한 건이 있습니다. 구천삼백여만 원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 네 명의 후보 모두 최근 오 년 동안 재산세 등 세금을 체납하지 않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제시의원 보궐선거에 나선 후보들의 보다 자세한 정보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김제시 나선거구 보궐선거 투표소 아홉 곳을 확정하고 투표 안내문과 후보자 선거 공보를 각 가정에 발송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발 부동산 투기 의혹이 새만금 개발공사로 옮겨붙었습니다. 강팔문 사장을 비롯한 일부 고위 간부가 과거 개발 지역의 토지와 아파트 등을 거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 사장의 부인은 지난 이천십사 년 경기 양주시의 땅 삼천육백구십구 제곱미터를 경매로 낙찰받았습니다. 이기 신도시로 지정돼 아파트 신축공사가 진행 중인 경기도 양주 옥정지구 인근 땅입니다. 해당 맹지의 감정가는 팔억 이천사백여만 원이었지만 다섯 번이나 유찰된 후 오억 이천삼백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해당 땅은 강 사장 부인과 지인 한 명이 공동으로 낙찰받고 지분을 절반씩 나눴습니다. 강 사장은 천구백칠십칠 년 행정고시에 합격해서 삼십 년 이상 국토교통부에서 일했고 이천팔 년 십이월부터는 옛 국토해양부 국토정책국장으로 참여정부의 신도시 정책에 관여했습니다. 맹지 매입 당시에는 한국철도협회 부회장으로 민간인 신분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새만금 개발공사 감사실장 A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엘에이치가 공급한 수원, 대전, 논산, 포항, 창원, 진주 등지의 아파트 열다섯 채를 분양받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부분 신도시 개발 등지에 건설된 주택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A씨는 엘에이치 진주본사에서 근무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이천십팔 년 엘에이치 자체 감사에 적발돼 감사 결과 경징계인 견책이 내려졌고 A씨는 그해 십일월 사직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엘에이치에서 징계받은 사실을 숨기고 새만금 개발공사의 삼 급 경력직 직원으로 채용됐으며 이후 이 급으로 승진해 감사실장으로 일해왔습니다.
해당 사실이 알려지자 새만금 개발공사는 A씨를 업무 배제하고 채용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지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북경찰 부동산 투기 사범 전담수사팀은 A씨에 대한 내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생후 칠 개월 된 딸을 상습적으로 폭행해 뇌사 상태에 이르게 한 외국인 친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아동학대 중상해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주먹으로 생후 칠 개월 된 딸을 여러 차례 폭행하고 바닥에 내던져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폭행으로 딸은 좌뇌 전체와 소뇌 등 광범위한 뇌 손상을 입었습니다. 아동은 현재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인공호흡기에 의존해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남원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중단됐던 찾아가는 치매 이동 상담실을 다시 운영합니다. 남원시 보건소는 남원 지역시장과 금융기관, 노인복지관 등을 찾아 치매 상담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치매 이동 상담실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중단됐지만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점 오 단계 완화 조치에 따라 운영이 재개됐습니다.
시민 중심의 찾아가는 치매 이동 상담실 운영 강화로 치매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전북은행이 이백억 원대 규모의 소상공인 회생 보듬자금 금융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제이비금융그룹 전북은행은 전북도와 전북신용보증재단과 함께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한 금융지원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내용은 업체당 최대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일 년 거치, 칠 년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등 다양한 상환 방식으로 일 퍼센트 미만의 저금리로 지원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도 일자리센터가 새롭게 마련되면서 지역 고용 서비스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전북도는 그동안 일 층 민원실에서 운영된 일자리센터가 도청 인근 나우빌딩 사 층으로 확장 이전됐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센터에는 전문 상담실과 일 인 미디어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상 콘텐츠 제작 공간이 새롭게 구축됐습니다. 뱀장어 새끼인 실뱀장어 자원을 보존하기 위해 불법 포획과 거래에 대한 집중 지도 단속이 시작됩니다. 전북도는 해양경찰 등과 함께 금강하구와 곰소만, 새만금 방조제 내 허가받지 않은 지역에서 실뱀장어를 잡는 행위를 오는 오월까지 단속합니다. 실뱀장어는 봄철 태평양에서 강으로 올라오는 특성이 있는데 가격이 비싸다 보니 이 시기에 불법 포획 행위가 자주 발생합니다. 실뱀장어는 인공 종묘 생산이 어려워 강으로 올라오면 조업해 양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안의 하섬 근처에서 해루질을 하다 실종된 쉰여섯 살 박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부안소방서는 경찰 등 인력 구십팔 명과 장비 스물다섯 대를 동원해 박 씨의 변사체를 수습했고 경찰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박 씨는 지난 이십육 일 오전 열한 시 반쯤 물 빠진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는 해루질을 하다 실종됐습니다. 고창군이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업인 안전보험 지원에 나섭니다. 대상은 만 십오 세에서 팔십칠 세까지 농업 종사자로 가까운 읍면사무소에서 주소지 확인서를 발급받아 농협과 축협에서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고창군은 농업인 안전보험의 지자체 부담금 외에 농업인 부담금까지 전액 지원할 예정입니다. 순창군이 군민들에게 친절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순창군은 이십구 일 군청 회의실에서 친절 다짐 대회를 갖고 신규 공무원들에게 친절 서비스 마인드 교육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또 부서장 주관으로 부서원들에게 친절 행정 교육을 지속적으로 시행토록 한 후 우수 부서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친절은 모든 공직자가 갖춰야 할 기본 소양이기 때문에 부서별 직원 교육을 통해서 친절행정이 생활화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전북환경청은 관내 소규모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기술 지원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술 지원은 한국환경공단과 한국상수도협회, 민간 전문가 등 총 열다섯 명의 기술 지원단이 구성돼 사월부터 팔 개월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술 지원은 정책과 운영관리, 기술 진단 등 총 세 개 분야로 나누어 이루어집니다. 지난 주말 미얀마의 거리가 피로 얼룩졌습니다. 쿠데타 군부는 어린 아이들에게까지 무차별 총격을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끔찍한 비극을 멈추게 해달라고 국내에 사는 미얀마인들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지역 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
여러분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